허리 통증에 대한 효과적인 치료 방법은 다양합니다. 허리 통증의 원인과 심각성에 따라 적절한 치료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. 그러나 통상적으로 다음과 같은 방법들이 사용됩니다. 휴식. 허리 통증이 발생할 때 특히 급성인 경우에는 휴식이 필요합니다. 증상이 완화될 때까지 무리한 활동을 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물리치료. 전문가의 지도 아래에서 운동, 스트레칭, 마사지, 전기치료 등의 물리치료를 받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진통제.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 의사의 처방에 따라 일시적으로 진통제를 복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장기적인 통증 관리에는 다른 치료 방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침술 또는 한의학. 몇몇 사람들은 침술이나 한의학 치료를 통해 허리 통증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접근 방법을 사용할 때에는 신중해야 합니다. 자세와 운동 습관 개선. 잘못된 자세나 운동 습관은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근력 훈련과 유연성 운동을 통해 허리 근육을 강화하고 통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수술. 만약 허리 통증이 심각하고 치료가 되지 않는 경우 의사의 지시에 따라 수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수술은 보다 급진적인 치료 방법이며 항상 마지막 수단으로 고려되어야 합니다. 허리 통증에는 각 개인의 상황과 원인에 따라 다양한 치료 방법이 적용될 수 있으므로 통증이 심해지거나 계속되는 경우에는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